재밌는 게임 할 만한 거 없나? 한마이 이제 못 쓰는 거 아니었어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금저챔대 나오면 좀 쓸만하죠. 대신에 이제 막 제이스 이런 애들 상대로는 좀 힘든데, 제이스가 동실력이라는 가정하에 마이가 안 좋다기보단 지금 제이스가 너무 사기인 것도 있고. 탑마이는 어디까지 먹혀요? 그래도 마스터, 제 경험상 마스터 한 백, 백오십 점까지는 먹혔던 것 같은데, 너프 rework 하고 나서. 그리고 이 딜 서폿 메타가 또 마이한테 좋지 않죠. 마이가 씨씨기가 없어가지고 한타 때 서폿이나 이런 애들이 열어줘야지 딜할 저기가 되는데, 요즘은 사실 poking 적이라 저거 아우솔이 이 깔면은 나 끌려가는 거 아니야 계속? 강인함이 필수겠네요. 응, 없어? 어, 지금 해보자는 거야? <laughs> 어? 아, 아파 이 자식아. 아, 저 침 뱉는 거 은근 따갑네. 살짝 쏴서 잘 가시고. 아! 어! 제발. 아, 까비. 어떻게 했어야 됐지? 아, 저, 아우. 이거, 이거. 제 스택 쌓여주면 안 돼서 저것만 조심하면 될 듯? 들어와. 아, 이 중력장이 그렇게 세진 않구나. 오케이, 확인. 쟨 내가 볼 때 레벨을 경험치를 못 먹게 해야 돼. 탑마이 아직도 일 코어 몰락인가요? 경우에 따라 다른데 이 판은 탑정글이 마오카이의 아우솔이라 마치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아, 저 은근 띠껍구만. 쟤 근데 더블유 있어서 이거 응, 안 돼. 우리 씨씨기가 없어, 니달리아. 차라리 다이브로 볼까? 다이브로 보면?
마오가 되게, 마오가 오네? 근데 이거 이길 듯? 하면은? 아, 이거 좀 더 자신감 있게 해보지. 마오카이 더블유 들어온 순간 이긴 건데. 제드 오냐 설마? 아니, 나이스. 얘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는 각인데. 둘 다 쟤네가 초반에 약해가지고. 아, 요즘 저 마오카이 E 너무 아프더라. 아니 뭐야, 궁을? 미쳤구나. 자, 가봅시다. 어? 그래, 이 자식아. 승전보. 여기서 일부러 남겨서 라인 다시 이제 당겨지면서 지금 마이 스테락 쓸만한가요? 스테락은 좀 아닌 듯? 차라리 스테락 갈 바에는 요거 가죠, 요거. 더 싼 거. 스테락 삼천백 원에다가 옛날에는 좋았는데 이게 마스터 이에 기본 공격력 그 저게 사라져가지고 지금은 똥된 듯? 할 수 있나? 올렐레? 아울스 상대로 할만할 것 같은데 마이? 아울스 상대로 마이 좋다. <laughs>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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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 미친나. 미, 미친 사람이네. 가라.
어, 아. 이거나 먹어라. 평타. 저기서 저 말을 안 박았네. 솔직히 크라켄보다 모랑이 더 나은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신화급 기본 주, 지속 효과보다 이게 신화급 지, 기본 지속 효과야. 안개검이랑 흡수가. 미드 아우솔 나오면 미드마이 해볼까? 나쁘지 않을 듯? 근데 미, 미드는 안 좋을 수 있어요. 라인이 짧아서 그냥 라인 밀고 도망쳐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마이가 사실상 지금 메타에서 코어템 갈 게 없어. 속박만. 두나 안 걸립니다. 제발. 아, 궁. 애쉬 노궁. 어? 일단 애쉬 노궁. 마이는 오히려 저는 싸움 끼는 거보다 두 명을 부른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좀 더 게임 굴리기 편하죠. 마오카이 아까 궁 써서 없고 이 대일 하, 할만할 듯? 아니, 나 뭐에 기절 걸린 거야? 유성 청산강님? 아, 아우솔 궁에 기절이 있구나. 몰랐네. Oh my god. 아, 평타한테 씹혔다. 까비. 상대팀 비상이죠? 나 잡으러 온다. top 밀어라. 이게 마이가 혼자 살 순 없어. 우리 팀이 좀 도와줘야지 되다, 돼가지고.
제발! 아, 까비. 그래도 한 놈 데리고 왔다. 담템 뭐가지? 아, 이제 신화템 갈 때가 되긴 했는데 쓸만한 게 없어. 중무? 아, 선포? 선포로 한번 가볼까? 근데 선포까지는 좀 에반데. 돌풍? 아, 돌풍 옛날에 치명타 있을 땐 좋았는데, 아, 이게 드락사르. 아, 가자. 내 파트너. 아, 이거 한타 하면 이길 것 같은데 나는? 지금 나 자발이 나왔어 얘들아. 아니, 아니 애들이 다 poking밖에 없어서 거래가 없어, 거래가. 이게 요즘 메타의, 메타의 현실이다 진짜. 그냥 어? 다 아무도 막기 싫어가지고 누구 한 명은 맞아줘야 되는데 라이즈가 그냥 몸, 몸으로 걸어주면 안 돼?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 난. 걸어 걸어. 아, 진짜 답답하네. 내가 마오한테 가는 게 너무 손해잖아. 먼저 W로 물리면 내가 물리는 게 쌉손해인데. 아, 진짜. 따라가지고. 뭐야, 나 왜 quadra kill임? 가봤자 게임이 된다는 것도 이미 팀이 엄청 망했다는 거라 밸런스가. 아! 어? 이걸 살아? 살려주세요. Somebody help me. 아, 까비. 오. 기절 뭐야? 아. 인간미 걸어놓긴 했거든? 아, 와드였네. 아, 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라? 하지만 마이 궁도 빠르죠? 어디까지 도망갔을까?
아니, 저렇게 빠르다고? 유튜브도 그렇고 드락사를 원하시는 분이 많네. 난 가기 싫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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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뭐야. 야 진짜 씨발. 어? 아 진짜 열받네 저거. 초식에 빠졌고. 크라켄 어때요? 오 나이스. 와우. 진, 진대 진대거리다. 진라면 순한맛 대 매운맛 대결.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오! 아. Come on. 난 너만 봐. 아, 까비.